아! 참 미안해요. <laughs> 패스.
하면 돼 우리가.
재미나겠다. 뭐야? 한복 입고 다녀요?
오, 야야야야. 야야야. 뭐하냐? 제이호 비켜주라.
켜주라.
일부러 천천히 가는 거 봐, 윤경.
다 버스 하지 말고 다.
요 정구. 지민 씨 attitude가 불편해요.
가만히 있어요. 파리한다요.
나는 팔이 길지요. 어씨.
Let's party.
좋은데요?
오케이.
이따가 내가 운전할까?
어, 괜찮아.
저기 있어 밑에.
우측방.
아, 여기가 샤워장 아니겠지? 아, 우리 여기밖에 못 써?
밥 먹자.
거의 8년째 그 집이지 아니야? <laughs> 피아노만 잡으면 저거만 해.
안녕하십니까.
형 수고했다.
에헤이. 못 먹겠다. 라지벌랄라.
<laughs> 궁뎅이가 <laughs> 이게.